할렐루야, 우리 하나님을 찬송합니다. 하나님을 기뻐합니다. 하나님 말씀 공부하는 시간 오늘 또 돌아왔습니다. 2023년 3월 7일 화요일입니다. 오늘 말씀은 사사기 4장에서 6장의 말씀을 공부하겠습니다. 특별히 사사기 6장에 나온 기드온의 양털 뭉치 기도에 대해서 잠깐 말씀드리겠습니다. 사사기 6장에 하나님의 용사 기드온이 하나님 앞에 양털 뭉치를 놓고 기도를 합니다. 적군 미디안들이 연합군을 형성해서 엄청난 대군을 이끌고 이미 이스라엘 골짜기에 진을 치고 이스라엘을 공략하려는 국가적인 큰 위기의 순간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오랜 세월 미디안 사람들에게 착취당하며 고통하던 이스라엘을 도우시려고 한 사람을 선택을 하는데 그 사람이 <laughs> 굉장히 겁이 많고 무명의 사람이었던 기드온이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그 기드온에게 하나님이 이 큰 사명을 맡기셨습니다. 이미 하나님의 지시를 받고 일전을 불사하려고 군사를 모은 기드온은 이제 마지막으로 한 번 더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하고 싶어서 양털 뭉치를 놓고 기도를 하는 겁니다. 양털에만 서리가 내리고 다른 곳에는 서리가 안 내리도록 하나님 해주세요. 그래가지고 하루가 지나 보니까 기도대로 대체나 양털에만 싹 서리가 내렸고 그 외에는 다 서리가 안 내린 거예요. 그래서 이제 기드온이 우리 같으면 아따 이거 하나님 감사합니다 됐습니다 할 것 같은데 거꾸로 이제 기도하는 거예요. 거꾸로. 하나님 이 판에는 양털에만 서리가 안 내리고 다른 데만 하얗게 서리가 마당에 내리도록 해주세요. 이렇게 또 하나님께 하나님을 시험하면서 그렇게 또 기도를 합니다. 그러니까 또 하나님이 그렇게 해주셨어요. 아마도 우리 중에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께 이런 식으로 비슷비슷하게 꼭 양털 뭉치가 아니라도 이런 비슷한 유형의 기도를 드려본 경험이 한 번쯤 있을 수도 있을 겁니다. 회사를 그만두고 다른 일을 해보는 것이 하나님의 뜻일까? 아닐까? 예, 그런 것도 굉장히 우리가 애매할 때가 많잖아요. 이 사람하고 결혼을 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일까? 아닐까? 이런 중요한 선택의 기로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알고자 하는 절박한 마음으로 이렇게 기도합니다. 하나님, 정말 무엇이 하나님의 뜻인지 좀 알려주십시오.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라면 어떠한 일이 발생하게 해주십시오. 만약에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라면 내 마음에 그런 생각이 들도록 해주시든지, 그 사람을 우연히 그냥 탁 마주치게 해주시든지, 하여튼 뭔가 꿈에 하나님이 그냥 탁 뭔가를 보여줘 불든지, 오늘 그 교회 가서 목사님 설교 들을 때 이런 말이 탁 나와 불든지, 이게 하나님의 뜻이라면 하나님 나한테 구체적으로 이렇게 사정없이 뭔가를 보여주십시오. 이렇게 우리가 답답해서 기도할 때가 많죠. 그래서 많은 그 믿음이 약한 기독교인들이 점쟁이를 오늘날도 찾아가지 않습니까? 점쟁이 찾아가는 사람의 20%는 교회 다닌 사람들이래요. 얼마나 기가 막힌 일입니까? 하나님이 귀신에게 가까이 하는 걸 제일 싫어하시는데, 구약에는 그런 사람은 죽이라고 했는데 하나님이 싫어하신다는 걸 여러분 아셔야 되고, 아무리 답답하고 궁금하고 해도 귀신한테 가서 물어보시면 안 됩니다. 하나님 싫어하시니까요. 정말 양털 뭉치라도 놓고 기도원처럼 기도하고 싶을 때가 우리도 많습니다. 하지만 사실 기도원의 양털 뭉치 기도는 무엇이 하나님의 뜻인가 그걸 알고 싶어서 한 기도는 아니었습니다. 이미 하나님의 뜻은 기드온에게 주어졌습니다. 미디안을 치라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었어요. 그런데 기드온이 즉시 순종하면 될 것을 또다시 무엇을 표적을 그렇게 두 번씩이나 구했던 것은 그건 잘한 게 아니었죠. 그것은 불신과 두려움이 그 마음을 채웠기 때문입니다. 뭔가 확신이 서지 않았던 거죠. 한편으로 그의 약한 모습이 같은 인간으로서 충분히 이해가 되면서도 또 한편으로는 궁금해지는 게, 아니 이렇게까지 믿음이 약한 사람을 하나님께서 왜 굳이 지도자로 세우셨을까 하는 점이 의아해집니다.
사실 이 사사 기드온 스토리에서 가장 놀라운 것은 하나님의 오래 참으심입니다. 왜 하나님께서는 한마디도 안 하시고 기드온이 그렇게 불신앙적으로 의심을 하면서 이렇게 해주세요 저렇게 해주세요 하는데 그 기도를 하나님이 왜 참으면서 다 들어주셨을까요? 가만히 생각해 보면 하나님의 뜻은 뭐였냐면 이스라엘의 구원이 사람의 힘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권능으로부터 이스라엘의 구원이 된다는 것을 확실히 기드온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각인시켜주기 위해서 하나님이 다 그렇게 해주신 것 같습니다. 지금도 하나님은 기드온처럼 믿음이 약한 우리들을 하나님께서 오래 참으시고 버리지 않으시고 인도하고 계십니다. 나를 알던 사람들은 실망해가지고 떠난 사람들도 많잖아요. 실망을 하려면 하나님이 더 하셔야죠. 근데 하나님은 내 연약한 것을 다 아신데도 떠나지 않고 버리지 않아요. 그게 사랑과 하나님의 다른 점이죠. 기드온처럼 하나님의 사인을 구하는 기도를 여러분 해보신 적 있으시죠? 그 결과가 어떠했습니까? <clears throat> 그렇게 해서 정말 그 일이 내가 기도한 대로 딱 일어나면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라고 받아들이고 마음 편하게 행할 수 있겠지만, 대체적인 보통의 경우에는 내가 기도했던 대로 잘 응답을 안 하시는 경우가 더 많잖아요. 그래서 그냥 최대한 고민하면서 스스로 판단하고 우리가 결정을 하지 않습니까? 한편으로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면 막아주세요 라고 우리가 기도도 합니다. 뒤돌아보면 잘못 결정했다고 후회할 때도 있지만 그래도 하나님께서 결국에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이 되게 하심을 우리가 경험하기도 합니다. 사실 기드온처럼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것은, 기드온처럼 양털 뭉치를 놓고 구하는 것은 성경 전체에서도 굉장히 드문 일입니다. 기드온 스스로도 사사기 6장 39절에 내가 하나님을 시험했다 그렇게 표현을 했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그렇게 시험하면 안 되죠. 사실은. 성경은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을 시험해라, 그게 아니라 분별하라고 하셨죠. 로마서 12장 2절입니다. 우리가 내 믿음의 수준을 가지고 이게 더 하나님이 원하시고 기뻐하시는 뜻이겠다 하고 내가 분별해서 내가 분별한 그것을 가지고 선택을 해야지. 그게 하나님의 뜻이지. 하나님을 시험하라는 건 아니잖아요. 오늘 우리는 기드온처럼 어떤 표징을 구할 것이 아니라 이미 주어진 성경의 원리와 하나님 말씀 안에서 구체적인 어떤 일이 닥치면 하나님께 기도하고 여쭈어 보되 이미 알고 있는 신앙의 내 믿음의 원리 안에서 깊이 숙고하고 자유로운 마음으로 믿음 안에서 결정을 해야 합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기도하며 결정하는 한 우리가 혹시 잘못 선택한다 할지라도 우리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께서 결국에는 우리를 선한 길로 인도하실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제 같은 경우에는요, 제가 이제 안식년에 한국에 가면 여기저기 집회 요청을 받거든요. 이번에 이제 4월 달에 또 노회 참석과 5월 초에 우리 아들 결혼식 때문에 제가 또 4월에서 5월 초까지 한 달 정도는 들어가야 될 것 같는데요. 일시 귀국을 해야 될 것 같은데 지금도 이제 몇 군데 교회들하고 이렇게 연락을 하고 있습니다. 오지 말라고 하는 교회, 응답이 없는 교회도 있지만 <laughs> 오라고 하는 교회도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나라의 일은 다 막히는 게 아니고 막히는 데도 있고 여는 데도 있고 그런 거예요. 인간관계도 마찬가지예요. 도와주다가 끊어버린 사람도 있고 또 새롭게 도와주는 사람도 있고, 그게 그렇게 해서 하나님의 일들이 되어지는 것이지 다 유통기한이 있는 거예요. 그거 어떻게 합니까? 인간 세상이 다 그런 건데 하나님만 영원하신 분이죠. 근데 이제 제가 어떤 교회에 이제 설교하러 가잖아요. 그럼 내가 그 교회 형편을 모르잖아요. 또 그 교회에 무슨 말씀이 필요한지를 제가 어떻게 압니까? 그 선교사라고 해서 그냥 무조건 가서 내 선교에 그것만 막 말할 수는 없잖아요. 그 교회 성도들에게도 필요한 말씀을 주어야 되는데, 그럴 때는 하나님께 기도하게 되죠. 하나님, 이 교회에 나는 형편을 잘 모르는데 이 교회 가서 이번 주일날 무엇 말씀을 전할까요? 그 교회의 형편은 주님이 다 아시지 않습니까?
어떤 경우에 이렇게 기도하면 하나님이 특별하게 어떤 감동을 주셔가지고 어떤 설교를 해야 되겠다 하는 그런 가이드라인을 주시는 경우도 뭐 전혀 없는 건 아니지만 특별한 경우는 있지만은, 근데 대부분의 경우에는 하나님이 무슨 점쟁이 찾아가면 뭐 동쪽으로 가라 서쪽으로 가라 그렇게 구체적으로 가르쳐 주는 것처럼 몇 장 몇 절을 갖고 이런 설교를 해라 그렇게 가르쳐 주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거의 없어요. 그럼 어떻게 합니까? 그럼 뭐 할 수 없죠. 제가 잘 생각해 갖고 하나님이 기뻐하실 진리의 말씀을 그냥 전하는데 그걸 나한테 판단해서 하라고 나한테 하나님 맡기시는구나 이렇게 생각하고 그냥 나름대로 준비해서 증거를 합니다. 근데 놀라운 사실은 여러분, 집회 후에 이상하게 담임 목사님이나 성도들이 반응이 뭐라 그러냐면, 아니 선교사님 어떻게 그렇게 우리 교회에 꼭 필요한 말씀을 그렇게 주셨어요? 아니 우리 담임 목사님이 미리 뭔 말을 했는가요? 그런 반응이 의외로 많습니다. 뭔 담임 목사님이 나한테 미리 그런 소리 한답니까? 전혀 안 하죠. 강사가 부담될까 봐 대부분의 담임 목사님은 아무 소리 안 합니다. 기도만 할 뿐이죠. 다만 우리는 기도하고 하나님의 성령께서 우리를 인도하시기를 바라면서 진리의 말씀을 전할 뿐이죠. 사실 저도요, 가끔 직통 계시받는 분들이 부러울 때도 있어요. 그런 좀 교파, 그런 계통이 좀 있잖아요. 다 기도하면 엄마 하나님이 이리라 그러시구만. 다 이게 딱 나와불잖아요. 기도하면 착착 음성을 듣는다는 분들은 얼마나 편할까요? 하나님 탁탁 음성으로 들려주셔분께. 근데 나는 그런 은사가 없어요. 저한테는. 저한테 그런 은사를 바라시는 분들은 <laughs> 실망하실 거예요. 저는 그런 게 없단께요. 우리가 모세 오경 구약 성경에서 읽었듯이 하나님은 무당을 싫어하세요. 무당 싫어. 그래서 우리는 기독교 무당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몇 년 전에 아주 요상한 여자가 유튜브에 나와갖고 뭐라고 예언을 한지 아세요? 12월에 한반도에서 전쟁이 발발할 거니까 피해래요. 라고 막 방언으로 와사카라파라 막 달달달달 하면서 그냥 예언하면서 하나님이 주신 말씀이다 그랬어요.
근데 그런 거 좋아하는 요 정신 빠진 교인들이 그 미친 여자 예언을 듣고 수백 명이 필리핀으로 도망을 갔대요. 필리핀으로 피난 갔대요. 우리나라 전쟁 난다고. 예? 아주 정신 나간 사람들이 많아요. 그런 사람들이 아주 소위 방언을 유창하게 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이 말세의 혼란한 때는요, 신앙의 그 신학의 색깔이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 어떤 신앙의 색깔을 갖고 신앙생활을 하느냐, 이게 아주 중요한 결과를 가져옵니다. 오직 예수, 오직 성경, 오직 교회, 하나님 중심, 성경 중심, 교회 중심, 이런 건강한 신학을 붙잡고 신앙생활을 하는 것이 얼마나 안전하고 좋은지 몰라요. 그러니까 기도원의 양털 뭉치 기도 이런 성경을 읽으면서 아이고 나도 이렇게 기도해갖고 요래야 되겠다, 그런 교훈보다는 아 이게 잘못된 거구나, 하나님의 뜻이 이미 분명히 기드온에게 전해졌는데 기드온이 무서워서 걱정이 되니까 의심스러우니까 한 번 더 지금 하나님을 시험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 그게 뭐가 좋아요? 그런 신앙이 뭐가 좋냐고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게 좋지. 그러니까 우리가 성경을 읽어도 바로 해석을 하고 바로 깨닫고 어떻게 신앙생활을 하는 것이 중요한 것인지를 잘 깨달으시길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가르침을 주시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중심, 성경 중심, 교회 중심의 건강한 신앙생활을 할 수 있도록 이 혼란한 말세에 우리를 붙잡아 주시옵소서. 하나님께 늘 묻고 기도하되 하나님의 기뻐하시고 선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잘 분별해서 하나님의 뜻을 따라 결단하고 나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우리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약한 자 힘주시고 강한 자 바르게 추한 자 정케 함이 주님의 뜻이라. 해 아래 압박 있는 곳 주 거기 계셔서 그 팔로 막아 주시어 정의가 선하니.